예레미야 13장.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가서 모시바지를 사서 입어라. 다른 옷으로 갈아입지 말고 빨지도 마라. 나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바지를 사서 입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산 바지를 가지고 브랏으로 가서 그것을 바위 틈에 숨겨두어라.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바지를 브랏에 숨겼다. 꽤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브랏에 다시 가서 전에 내가 숨겨두라고 한 그 모시 바지를 가져오너라. 나는 브랏으로 가서 전에 숨겨두었던 장소에서 바지를 다시 꺼냈다. 그런데 그 바지는 썩어 문드러져 폐물이 되어 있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 내가 바로 이렇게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없앨 것이다. 나의 말을 듣지 않고 제멋대로 살면서 온갖 우상들을 섬기고 예배하는 저 사악한 군상들을 모조리 멸할 것이다. 그들이 그 낡은 바지만큼 썩었다는 사실이 드러날 것이다. 바지가 사람의 몸을 보호해 주듯이 나는 지금껏 온 이스라엘의 가문을 보호하고 돌보아 주었다. 하나님의 포부다. 그들이 나의 백성이라는 것, 내가 온 세상에 내보이며 자랑할 내 백성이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였다. 그러나 그들은 내 말을 한마디도 따르지 않았다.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친히 주시는 메시지다. 무릇 포도주병은 포도주로 가득해야 한다. 그러면 그들이 말할 것이다. 물론이요. 우리도 알고 있소. 포도주병은 포도주로 가득해야 하오. 그러면 너는 이렇게 대답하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잘 보아라. 나는 이 나라에 사는 모든 자를 다윗 보좌에 앉아 다스리는 왕과 제사장과 예언자와 예루살렘 주민 모두를 포도주로 가득 채워 취하게 만들 것이다. 그런 다음에 그들 곧 포도주로 가득한 병들을 박살낼 것이다. 오래된 것이든 새 것이든 가리지 않을 것이다. 그 무엇도 나를 막지 못할 것이다. 눈곱만큼의 동정이나 자비나 긍휼도 베풀지 않을 것이다. 그 술 취한 병들, 최후의 하나까지 모조리 박살날 것이다. 그때 내가 말했다. 들어라, 귀 기울여 들어라. 너희 길을 고집하지 마라. 이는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 삶이 빛나게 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그분이 빛들을 모두 꺼버리실 것이다. 너희는 어두운 산길을 걷다가 넘어지고 말 것이다. 늘 있을 것이라고 여겨온 빛이 꺼져버리면 온 세상은 암흑천지가 될 것이다. 백성들아, 너희가 그래도 귀 기울여 듣지 않으면 나는 홀로 떠나서 너희를 위해 울 것이다.
너희의 그 고집스런 오만 때문에 울 것이다. 비통한 눈물이, 쓰라린 눈물이 네 눈에서 강처럼 흘러내릴 것이다. 하나님의 양들이 결국 포로가 되고 말 것이기 때문이다. 왕과 왕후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너희 높은 자리에서 내려오너라. 너희의 눈부신 왕관은 너희 머리에서 벗겨져 내릴 것이다. 네겝의 마을들이 포위될 것이며 모두가 붙잡혀갈 것이다. 유다 전체가 포로로 끌려가고 온 나라가 망각 속으로 끌려 들어갈 것이다. 예루살렘아, 보아라. 북쪽에서 적들이 쳐들어오고 있다. 너의 백성들, 네가 애지중지하던 양떼들 어찌 될 것인가? 네가 지금껏 우러러보고 아첨 떨던 자들이 너를 깔볼 때 너의 기분이 어떨 것 같으냐? 너는 생각지도 못했을 것이다. 깜짝 놀랄 것이다. 해산하는 여인과 같은 고통을 느낄 것이다. 너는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하지? 하겠지만 대답은 간단하다. 네 죄, 너의 엄청난 죄 때문이다. 네 죄가 너의 삶을 위험에 빠뜨렸고 네 죄가 너를 고통 가운데 몸부림치게 만든 것이다. 아프리카인이 피부색을 바꿀 수 있겠느냐? 표범이 얼룩무늬를 없앨 수 있겠느냐? 이토록 오랫동안 악에 물든 네가 과연 선을 행할 수 있겠느냐? 내가 이 백성을 바람에 날리는 나뭇잎처럼 불어서 날려버릴 것이다. 이 일이 곧 네게 닥치리라. 내가 이 일을 정확히 시행하리라. 하나님의 포고다. 이는 네가 나를 잊고 바알이라는 터무니없는 거짓신을 따랐기 때문이다. 그렇다. 내가 너의 옷을 찢어발기고 온 세상이 보는 앞에서 너의 치부를 드러내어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이 신 저 신을 찾아다니던 너의 강박증, 이 남신 저 여신과 놀아나던 너의 더러움이 폭로될 것이다. 어제는 언덕의 이 신, 오늘엔 들판의 저 신, 너는 날마다 다른 신들과 놀아나고 있다. 오 예루살렘아, 이 얼마나 역겨운 삶이냐. 너는 아무 가망이 없다. 14장. 계속되는 가뭄에 대해 예레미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메시지다. 유다가 슬피 운다. 성읍마다 통곡한다. 백성이 땅바닥에 주저앉아 애곡하고 예루살렘의 호곡소리가 하늘을 찌른다. 부유한 자들이 물을 구해오라고 종들을 보낸다. 그들이 우물에 가보지만 우물은 바싹 말랐다. 그들은 빈 그릇을 들고 돌아온다. 가슴을 쥐어뜯으며 고개를 떨어뜨린 채 돌아온다. 모든 농사가 중지되었다. 비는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다. 망연자실한 농부들이 가슴을 쥐어뜯으며 고개를 떨어뜨린다. 먹을 풀이 없는 암사슴은 들판에 새끼를 내버린다. 흐려진 눈으로 피골이 상접한 채 죽어간다.
저희에게 죄가 있음을 압니다. 잘못 살아왔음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선처해 주십시오. 저희는 거듭거듭 주님을 배반했습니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저희가 주께 범죄했습니다. 주께서는 이스라엘의 희망이십니다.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고난당하는 이스라엘이 기댈 마지막 소망이십니다. 어찌하여 주께서 오늘은 여기, 내일은 저기 구경이나 다니는 관광객처럼 행세하십니까? 어찌하여 주님은 위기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사람처럼 그저 멀찍이 서서 보고만 계십니까? 하나님, 주께서는 여기에 계십니다. 지금 여기에 저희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은 저희가 누구인지 아십니다. 주께서 저희에게 이름을 주셨습니다. 부디 저희를 이 궁지 속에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 대해 말씀하셨다. 그들은 자기들이 어디로 가는지 아무 고민도 하지 않은 채 그저 이 길 저 길로 방황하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다. 그러니 내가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그 죄를 벌한 다음에 그들과 완전히 절교할 생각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이 백성이 잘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라. 그들이 식사를 거르며 기도한다 해도 나는 그들의 말을 절대 듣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갑절로 기도하고 온갖 종류의 가축과 곡물을 헌물로 가져온다 해도 나는 그것들을 받지 않을 것이다. 나는 전쟁과 기근과 질병으로 그들을 끝장내 버릴 것이다. 내가 말했다. 그러나 주 하나님, 설교자들은 늘 그들에게 만사가 잘 될 것이라고, 전쟁도 없고 기근도 없을 것이니 아무 걱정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설교자들은 거짓말쟁이들이다. 그들은 자기들의 거짓을 위장하려고 내 이름을 이용했을 뿐이다. 나는 그들에게 명령을 내린 적이 없으며 그들과 이야기하지도 않는다. 그들의 설교는 순전히 망상이요 거짓말이요 헛소리에 불과하다. 그들에 대한 나의 판결은 이러하다. 나는 내 이름을 사칭하여 설교하는 그들을 보낸 적이 없다. 전쟁과 기근은 결코 없을 것이다 라고 설교하는 그들은 모두 전쟁과 기근으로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설교를 들은 자들도 전쟁과 기근의 희생자가 되어 땅에 묻히지도 못하고 예루살렘 거리에 내버려질 것이다. 그들과 그들의 아내, 그들의 자녀들도 같은 운명을 맞으리라. 장례조차 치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나는 반드시 그들이 저지른 악행에 대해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예레미야야, 그때 너는 그들을 향해 이렇게 전하여라.
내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린다. 밤낮으로 눈물이 그치지 않는다. 내 사랑하는 백성이 참혹하게 두들겨 맞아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다. 나는 들판에 나가보고 경악했다. 그곳은 널브러진 시신들로 가득한 학살의 현장이었다. 도성에 들어가 보고 또 한 번 경악했다. 그 안에는 굶어 죽는 자들 천지였다. 그런데 설교자와 제사장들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제 할 일만 하고 있구나. 하나님, 유다를 완전히 버리셨습니까? 이제 더는 시온을 참아주실 수 없습니까? 어찌하여 저희에게 이렇게 하셨습니까? 어찌하여 저희를 거의 죽기까지 내리치셨습니까? 저희는 평화를 바랐지만 좋은 일은 하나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희는 치유를 바랐지만 배만 걷어차였을 뿐입니다. 오 하나님, 저희가 정말 잘못 살았습니다. 저희 조상들이 정말 잘못했음을 인정합니다. 저희가 범죄했습니다. 그들도 범죄했습니다. 저희 모두가 주께 범죄했습니다. 주님의 명예가 위태롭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저희를 포기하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의 영광스러운 성전을 버리지 마십시오. 주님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저 이방 민족들의 우상이 과연 비를 일으킬 수 있겠습니까? 하늘이 저절로 비를 내려 땅을 적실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은 오직 주 하나님 뿐이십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주님을 바라고 기다립니다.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15장. 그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예레미야야, 모세와 사무엘이 여기 내 앞에 서서 간청한다 해도 나는 이 백성에 대한 마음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 여기서 그들을 데리고 나가거라. 그들에게 어서 사라져 버리라고 말하여라. 그들이 그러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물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전하여라. 죽기로 결정된 자는 가서 죽어라. 전쟁터에서 죽기로 결정된 자는 나가 싸우다 죽어라. 굶어 죽기로 결정된 자는 굶어 죽어라. 포로로 잡혀가기로 결정된 자는 포로로 잡혀가라. 나는 네 가지 벌을 내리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전쟁에서 죽을 것이며 개들이 그 시체들을 물어뜯다가 버릴 것이다. 그러면 독수리들이 나머지를 말끔히 발라먹고 하이에나들이 남은 뼈를 갉아먹을 것이다. 온 세상이 보고 경악할 실로 끔찍한 광경이 벌어질 것이다. 이 모든 재앙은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서 저지른 죄 때문이다. 예루살렘아, 너를 동정해줄 자가 있을 것 같으냐? 너를 위해 눈물을 흘려줄 자가 있을 것 같으냐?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묻기라도 할 자가 있을 것 같으냐?
하나님의 포고다. 네가 나를 버렸다. 기억하느냐? 내가 네게 등을 돌리고 떠나갔다. 그러니 이제 내가 너를 붙잡아 세게 내려칠 것이다. 너를 봐주는 일에도 이제 지쳤다. 내가 너를 사방으로 던져 바람에 날리는 나뭇잎처럼 흩어지게 만들었다. 네가 가진 전부를 잃어버리게 만들었다. 너는 그 무엇으로도 바뀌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 과부들의 수가 바닷가 모래알보다 더 많아지게 했다. 정오에 어머니들이 전쟁터에서 죽은 아들의 소식을 듣게 될 것이다. 그 처참한 죽음의 소식에 어머니들은 격동을 느끼며 주저앉을 것이다. 일곱 아들을 둔 어머니는 숨을 헐떡거리며 땅바닥에 쓰러질 것이다. 한창 때의 자식들을 다 잃었기 때문이다. 정오지만 그녀의 해는 이미 졌다. 나는 살아남은 자들도 모두 잡아들여 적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불운한 어머니, 저 같은 아들을 두시다니요. 온 나라를 고발해야 하는 불행한 임무를 맡은 저를요. 저는 누구도 해코지한 적이 없는데 다들 저를 잡으려고 혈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제가 어떻게든 그들을 도우려 했고 그들의 적들을 대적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한 것을 아십니다. 저는 늘 그들 편이었고 재앙을 피하게 하려고 애썼습니다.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오 이스라엘아, 오 유다야, 너희가 과연 북쪽에서 내려오는 저 무시무시한 파괴자와 맞설 수 있겠느냐? 나는 너희가 가진 전부를 다른 자들에게 공짜로 나눠주어 너희의 죄를 벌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먼 객지로 보내어 적들의 종이 되어 살게 할 것이다. 나의 진노가 맹렬히 타오르는 불, 뜨거운 심판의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다. 하나님, 주께서는 저를 아십니다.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기억해 주십시오. 저를 비방하는 자들에 맞서 제 편이 되어 주십시오. 그들이 저를 파멸시키려고 할 때 막아주십시오. 제가 어떤 학대를 당하고 있는지 보아주십시오. 주의 말씀이 나타나자 저는 그것들을 받아 먹었습니다. 통째로 삼켰습니다. 얼마나 만족스러웠는지요. 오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제가 주의 것임이 얼마나 기쁜지요. 저는 웃고 떠들며 즐기는 저들 무리에 한 번도 섞인 적이 없습니다. 저는 다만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저의 길을 갔습니다. 주께서 저를 분으로 가득 채우셨고 그들의 죄를 볼 때마다 제 안에서 분이 끓어올랐습니다. 그러나 이 떠나지 않는 고통은 왜입니까? 어찌하여 이 상처는 나아질 가망 없이 점점 심해만 가는지요. 하나님, 주님은 그저 신기루입니다. 멀리서 보면 아름다운 오아시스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 말을 거두어라. 그러면 내가 너를 다시 맞아들여 내 앞에 우뚝 서게 하겠다. 말을 참되고 바르게 하여라. 천박한 푸념이 되지 않게 하여라. 그래야 너는 나를 대변하여 말하는 자가 될 수 있다. 그들에게 맞추느라 말을 바꾸지 말고 너의 말이 그들을 바꾸게 하여라. 나는 너를 누구도 무너뜨리지 못할 강철벽, 두꺼운 강철로 만들어진 벽이 되게 할 것이다. 그들이 너를 공격한다 해도 네게 흠칫 하나 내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의 편에 서서 너를 지키며 구원해 줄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너를 사악한 자들의 손아귀에서 건질 것이다. 무자비한 자들의 수중에서 빼낼 것이다. 아멘.